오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오늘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라는 제목으로 예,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일 절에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했습니다. 오늘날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마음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며 무엇을 기준으로 해서 살아가야 되는지 정말 막막한 암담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동성애가 합법화되고 간음에 대한 기존의 윤리가 사라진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뉴스를 보아도 온갖 상식이 사라진 무법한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한쪽에서는 종교와 사상을 일방적으로 강요하는 모슬렘과 공산주의와 같은 통제사회가 있습니다. 또 나머지 한쪽에서는 사람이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도록 놔두는 여론과 군중의 횡포와 방음의, 방임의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사회가 과연 어떻게 전개되어질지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쳐다볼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저는 그리스도인으로 오늘날 교회의 모습을 볼 때 더욱 안타까움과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됩니다. 코로나 시대를 맞아 이제 공적인 예배마저 어려운 시대에 성도들은 과연 어디에서 영적인 물을, 영적인 그 마실 물을 찾으며 생명과 영혼의 위로, 그리고 믿음의 그 성숙을 이룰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예수님 당시 유대교 지파에 가장 큰 영향을 끼쳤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나라를 잃고 세상살이에 지친 이스라엘 백성이 그나마 의지했던 유대교 종교, 그리고 그들 종교 지도자의 그 가르침마저 예수님은 그 가르침이 잘못되었으니 조심하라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은 구약 성경에 그들이 가진 종교적인 그 전통을 첨가했습니다. 사두개인은 성경에서 부활의 교, 교리를 아예 빼버렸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카톨릭 교회와 자유주의 신학에서 오늘날도 여전히 재현이 되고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 장 이 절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열심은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바울 자신도 기독교 교회를 핍박하면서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인 줄을 알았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 절에서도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깨어있는 자들은 알 것입니다. 오늘날 믿음에 있어서 오늘날 믿음에 있어서도 홍수를 만났지만 정작 마실 물이 없는 영적으로 그러한 시대를 맞이하였습니다. 티비와 인터넷에 온통 쏟아지는 설교와 가르침 중에서 정말 우리 영혼에 유익을 주는 것이 얼마나 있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세상에서 영혼의 구원과 신앙의 성장을 위해서 성경의 가르침을 바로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 자신이 직접 겸손한 마음으로 성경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성경은 무엇입니까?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성경은 능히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유익하기에 유익하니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성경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에게 나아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지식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믿음으로 새 생명을 얻은 자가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장 삼십일 편 삼십일 절 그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 걸음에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종말에 어떤 상황이 있을지 궁금하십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을 읽어보십시오. 또 내가 구원을 받은 참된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 궁금하십니까? 요한일서를 겸손한 마음으로 읽어보십시오. 세상이 두렵고 절망스럽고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막막합니까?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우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야고보 일 장 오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성도는 세상에서 환난을 만나 두려울 때 먼저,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그리고 자기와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 곧 죄가 없는가를 살펴보며 회개하며 자신이 현재 처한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며 도움을 의뢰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환난 속에서 그것을 이기는 위로를 얻고 내가 약할 때 강함 되시는 그 주님이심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다가 어려운 구절을 만나면은 주석을 참고하는데 단권 주석으로 고영, 고용민 목사님과 존 맥아더 목사님의 것을 많이 참조합니다. 또 무료로 인터넷에서 제공되는 매튜 헨리 주석에서도 도움을 얻습니다. 내가 성경을 바로 이해하고 있는가를 살피기 위해서 하이델베르그 신앙 고백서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를 종종 찾아보게 됩니다. 조직신학은 개혁주의적인 존 프레임 목사의 조직신학을 읽어볼 것을 권합니다. 설교는 저는 이진일 목사님, 또 영어로는 존 맥아더, 폴 워셔 목사님 설교를 좋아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신앙을 바르게 갖기 위해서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전 인류가 죄로 인해 부패해 있고 어떤 인간에게도 생명을 얻을 소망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로마 삼 장 십 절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여기에 인간이 타락하였다는 것은 부분적인 가벼운 질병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의지와 지성, 감성, 감정 그리고 양심이 근본적으로 또한 전체적으로 부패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알지 못할 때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와 질병을 제대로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죄의 문제는 전 인류 역사에 그리고 개인 존재의 모든 면에 있어서 타락하고 망가지고 그로 인해서 창조자이시며 지금도 이 세상과 만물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과 원수 상태에 있게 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 <clears throat> 우리는 우리 주님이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위한 죄사함과 제사장의 임무에 관한 가르침을 알아야 됩니다. 로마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십자가에 위에서 예수님의 죽음은 평범한 우리와 같은 그러한 그 죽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희생과 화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모세의 율법을 따른 모든 제물을 상징하는 희생입니다. 온 인류에 영향을 주는 희생입니다. 그분의 피 흘림이 없었다면 인간의 어떠한 죄의 용서, 사면도 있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모든 인류가 죄의 용서를 받기에 충분한 희생, 피 흘림이며 하나님과 온전한 화목을 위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희생, 화목을 위한 희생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 위에 어떤 사람에게도 그의 제사장으로서의 임무와 중재자로서의 임무를 위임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동정녀 마리아도 천사도 사제들도 목사도 그 누구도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중재자로 우리 앞에 서 있을 수 없습니다.
큰 대제사장인 그리스도 예수께로 나아가지 않고는 생명을 위한 구원과 죄로 인해 잃게 된 하나님과의 그 교제를 통한 마음의 평화를 결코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 앞에서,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예수님 앞에서 죄를 고백하며 예수님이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평안히 가라 하고 말씀하실 때 비로소 우리의 죄가 사면되고 용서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으면 얻어진 하나님과의 평화는 단순히 예배의 외적인 참여와 주의 성찬을 받아들이는 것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평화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신뢰하는 그 신뢰를 통해서 또한 믿음으로 그 몸을 먹으며 믿음으로 그 피를 마심으로 인해서 유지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날마다 영의 양식이 되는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그것을 섭취하고 나의 삶에 주님의 이 말씀이 이루어지소서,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기도를 통해서 호흡하며 그 말씀을 삶 속에 적용하여 죄를 멀리하고 그리스도와 같은 거룩한 삶의 그 발걸음을 옮길 때 우리의 믿음이 참된 것으로 증거되며 그 발걸음이 위로부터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힘을 얻게 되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신앙을 위해 붙잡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서 칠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사람은 부모의 몸에서 태어나야 육신의 몸을 입고 생명을 얻고 이 땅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국 백성인 성도는 육체의 그 태어남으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만 가지고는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새롭게 다시 한번 태어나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십사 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우리가 아무리 성경을 읽고 좋은 설교를 듣는다고 해도, 지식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안다고 해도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마음을 움직여 성경 말씀을 따라 예수님을 죄, 죄인인 나를 위한 구속주로 우리의 마음이 받아들일 수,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역은 인간의 마음속에 보이지 않게 활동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볼 수 없으며 느낄 수 없으며 관찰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도 생명 그 자체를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생활 속에 나타나는 그 열매, 그 사람의 경험을 통해서입니다. 성령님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새로운 창조, 곧 새로운 인간이 있게 됩니다. 그로 인해 성령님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새로운 지식, 새로운 감정, 거룩함이 있으며 우리의 생활 가운데서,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그리고 믿는 자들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새로운 열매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그 가운데 구원할 자를 택하셨습니다. 성자 하나님은 긍휼을 입은 자들을 위해서 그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성부가 택하시고 성조가, 성자가 구속하신 이를 성부가 택하신 자들에게 역사하셔서 성자께서 이루신 일이 이루어지도록 곧 죄로 인해 하나님에 대해 죽었던 영혼을 살리셔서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과 참 평화를 얻게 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성경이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과 거룩을 위해 친히 우리 하나님이 기록하셨다는 것과 인간은 누구나 하나님 앞에 예외 없이 죄인이라는 사실과 지식과 양심과 그리고 의지 모든 것에서 인간은 부패한 상태에 있다는 사실, 그리고 이러한 죄인을 위한 예수님이 속죄와 제사장으로서 그 임무를 감당하셨고 감당하고 계시다는 사실, 그리고 성령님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들은 홍수에 떠내려가면서도 세상에 한가닥 희망을 걸고 혹 누가 우리를 돕지 않을까 그들에게 도움의 두 손을 뻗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홍수로 흘러가는 지푸라기를 잡는 것과 같습니다. 또는 많은 사람이 모이는 교회, 성당, 신령한 집회라고 소문난 곳에 자신의 영혼을 맡기고 자신의 영혼을 위한 먹을 것과 마실 물을 찾습니다. 예수님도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오늘날 종교의 그러한 그 지도자들이었고 또 그들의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은 너희가 찾는 것이 아니다라고, 너희가 찾을 것이 아니다라고 하셨습니다. 베드로와 바울도 그들의 교회 내에 거짓 가르침이 횡행할 것을 서신서를 통해서 끊임없이 경고했습니다. 여러분의 죄 문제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여러분이 어떤 집단에 속해 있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교리와 사상을 자신도 가지고 있다고 신뢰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것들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너희 자신이 스스로 너희가 예수를 믿는 바른 믿음에 서 있는지 점검해 보라고 했습니다. 영들을 다 믿지 말고 시험해 보라고 했습니다. 믿음을 건전하게 유지시키기를 소망하는 자는 성경을 부지런히 읽고 공부해야 됩니다. 그들의 삶을 통해서 참 성도라고 검증된 사람들의 설교와 전기를 통해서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바른 길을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특별히 청교도 서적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존 나일 목사님의 서적과 같은 그러한 것들을 추천합니다. 이 말세의 세상에서 우리가 타락하지 않고 영혼을 건전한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단둘이 있는 시간을 빈번하게 가져야 됩니다. 신약 성경과 앞서 언급한 서적들을 조용히 읽고 연구하고 묵상하면서 여러분 마음 또한 예수님이 버리라고 한 죄를 버리고 세상의 욕망을 버리고 순전하고 거룩한 상태가 되기를 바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바른 신앙, 거룩한 삶만이 여러분이 세상을 이기고 평안을 유지할 능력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이 모든 것을 어떻게 할 수 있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신의 영혼의 불쌍한 이러한 그 죄의 상태를 알고 예수님께 나가는 영혼은 우리 예수님께서 단 한 사람도 외면하지 않으신다고 했습니다. 또한 믿음을 통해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실 뿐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너희가 당하는 그 환난보다 더 큰 위로를 주셔서 세상을 넉넉하게 이기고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가 당하는 고난 가운데도 내가 약할 때 강함 주시는 그 주님을 더욱 분명하게 체험할 수 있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고난이 우리를 더욱 겸손한 인격의 사람으로 만들어서 순수하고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다듬어 나가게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 어둠의 세상 가운데서도 두려움을 이기고 항상 기뻐하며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두렵고 실망스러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어디에 소망을 얻고 무엇을 붙들고 의지해야 됩니까? 이 시간 우리의 걸음의 등불이 되는 성경 말씀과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는 소망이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 죄를 대신 지신 예수님과 우리를 참된 믿음으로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그 존재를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성경을 읽고 복음을 들을 때 역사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저희에게 구원의 길을 보여주시고 영혼의 능력과 기쁨을 공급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순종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참된 믿음으로, 참된 <clears throat> 믿음은 사랑으로 역사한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삶 속에서 거룩한 생활로 나타나게 해 주시옵소서. 십자가 부활의 예수님을 바르게 믿고 거룩한 삶을 통해서 저희의 믿음을 다시 한번 날마다 확신하며 기쁨으로 죄와 세상과 악한 마귀를 넉넉하게 이기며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고 소망의 날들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그러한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